자, 오늘 또 제가 좋아하는 말씀 한 소절 소개하면서 마치겠습니다. 말을 잘하는 법. 저도 이걸 좀 배워야 되죠. 오토바이가 달려가지고 말을 빨리 해요. 그래서 참 제가 얌전한데 안 믿으시죠? 얌전하대잖아요. <laughs> 예, 일이 아무리 많아도 이때쯤 되면 좀 제가 좀 속도 조절을 해야 되는데, 그죠? 예, 속도 조절 좀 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말을 잘하는 법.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장반에 은 쟁반에 금 사관이라. 너무 좋은 말씀이죠. 말을 잘하는 분은 정말 지혜로운 분이죠. 여기 여러 종류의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한번 보세요. 나는 어떤 말을 하는 사람인가? 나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과 매일 교통한 후에 그리스도의 온유로 옷 입고 나오는 것을 보았다. 그들의 말이 입술에서 상냥하게 나온다. 그들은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계속 사랑과 친절의 씨앗을 뿌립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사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혀로 하늘의 영광과 예수님의 비할 바 없는 사랑을 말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잘못을 저지르는 영혼들, 그리고 자신들의 수치와 어리석음을 느끼는 가련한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 여기서부터 어떤 종류의 말이 나오는지 보세요. 격려의 말에 굶주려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말은 말인데 어떤 말? 격려의 말. 우리는 격려하는 말을 하는지 어떤 사람을 낙심시키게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을 낙심시키면 <laughs> 연자맷돌을 달아서 차라리 <laughs> 죽으라는 그런 표현도 있죠. 내 오른손이 너로 범죄케 하면 내 오른손을 잘라버려라. 내 발이 범죄케 하면 내 발을 잘라버려라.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를 실족시키면 차라리 <laughs> 그런 표현도 있는 것처럼 반대로 우리는 많은 가련한 영혼들에게 격려해주는 말을 하고 있는 사람들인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격려의 말에 굶주려 있습니다. 저도 격려의 말에 굶주려 있습니다. <laughs> 그들은 자신들이 저지른 실수와 잘못을 쳐다보다가 마침내 절망에 빠집니다. 책망하고 정죄함으로 마지막 희망의 광선을 빼앗아가는 대신에 저 이런 사람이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치유를 가져다주는 유향과 같은 말을 하는 말을 상한 영혼에게 해주십시오. 아우, 정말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죠? 치유를 가져다주는 유향과 같은 말을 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 심령들 속에서 뾰족뾰족 돋아나고 있는 연한 희망의 싹을 꺾고 파괴하고 그 영혼을 아주 황폐시켜서 아예 일어나지도 못하도록 짓밟아버리는 우박과 같은 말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가장 좋은 웅변은, 가장 설득력 있는 웅변은 사랑과 동정 가운데서 한 말입니다. 가끔 부모들이 실패할 때가 있죠. 화가 나서 자녀들에게 이 언성을 높이면서 화를 내는 말. 아우, 저도 그래서 이 자리에서 우리 아들한테 사과해야 될 것 같아요. 엄마가 성격이 급해서 가끔 아들한테 이 사랑과 동정 가운데서 한 말 대신에 혹시 홧김에 우박과 같은 말로 우리 아들에게 상처를 주지 않았는지, 아들 미안해, 용서해줘. 자, 이런 말은 혼란에 빠진 마음에는 빛을 주고 낙담한 자들의 앞길을 밝게 해주면서 그들에게 희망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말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얼마나 감동받았는지 몰라요. 저는 어떤 말을 구사하는 사람인지 많이 생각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더 나은 나라인 하늘나라를 추구하면서 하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듣는 사람을 원한에 사무치게 만들 말. 혹시 여러분은 이런 말 해보신 적 없으세요? 아우. <laughs> 듣는 사람을 원한에 사무치게 만들 말 대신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에 대한 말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같은 동정의 말을 하여. 여기 참 말이 많이 나오죠. 사랑에 대한 말, 우박 같은 말, 예, 길르앗의 유향 같은 말, 동정의 말을 해서 주위 사람들의 심령을 밝게 해주려고 노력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분의 품성을 묵상하고 그분의 말씀을 명상하고 하나님의 법을 실천하고 가정에서 살아있는 선교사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에 놓인 금사과 같은 지혜로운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 특별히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한 우리 채은 씨와 연약한 모든 환우들과 더불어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생명을 대신 받아서 사는 저희들이 이제는 저희 뜻대로 살지 않고 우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주님께서 저희에게 새롭게 주신 살아있는 생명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부활하여서 이제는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정신으로, 새로운 육신으로 거듭난 생애를 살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 정말 육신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그리고 사회적인 모든 관계가 잘 회복되어지고 마침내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잘 들을 수 있는 우리 가족들, 그래서 완전한 건강을 회복하는 하늘마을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건강에 대한 모든 교훈들을 저희들이 잘 마음에 새겨서 잘 실천함으로 영육간의 강건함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지혜로운 사람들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말로 드러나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표정과 우리의 말로 범죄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박 같은 말로, 상처를 주는 말로 내 이웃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길르앗의 유향처럼 치유의 말로, 사랑과 동정의 말로, 따뜻한 위로의 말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하늘마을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저희들 온전히 승리하는 하루의 생애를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